<laughs> 산토스! <laughs> 나한테 까분 대가야 얘들아. 알겠어? 기억해. 내가 이 섬의 주인공이야. 우후! 우! Moving! Moving! Physical! Physical! 아, 내 머리 다 뺏어. 아, 죽었네. 야, 우리 머슬이 배를 왜 만져? 그 똥배를. 와, 와. 야, 우리 머슬이 식겁했어요. 머슬이 딱 걸렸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어쩐지. 너 뭐하니 또 니네? 어이, 어이. 둘이 싸워? 1분에 6,000번? 아, 이거 또 하이드 또 허풍 떨었구만 이거. 아, 머슬 식스팩 벨트? 어이 어이 어이. 머슬이 식스팩 없다고 아까 다 불었어요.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1초에 크런치 100번을 한 거. 아, 이거 또 하이드 홈쇼핑에서 또 속았네 이거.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우리 하이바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약간 약 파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약을 팔아버리네? <laughs> 산토스 쉽지 않습니다. 쉽게 안 넘어가요 지금. 팔았나보다. <laughs> 잠깐만, 도망가는 거 봐봐. <laughs> 팔았나봐. 아니, 우리 섬에 약 파는 사람이 있을 줄이야 이거. 빨대야, 패치야, 뭔 얘기해 둘이. 빨대야. 이 둘 다 못 보잖아, 그쵸? 싸우자. <laughs> 아니 빨대야, 아니 뭐 맨날 싸우지. 아니 우리 귀여운 패치가 뭐 물어보는데. 아, 내일 날씨. 맞췄다고요? 아, 내일 날씨에 따라서 뭘 하고 놀지가 달라진다고? 싸우자. <laughs> 그대의 얼굴 다 써있으니까 싸우자. <laughs> 아, 우리 또 패치 깨끗하게 꽃단장하고 왔는데 빨대가 꼽졌구나. 우리 패치 지금 얼마나 깨끗한데 옷도 그렇고. 패치야, 옷 좀 갈아입어. 자, 이거 가질래? 짜잔. 아, 이거 반응 이거 아닌데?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아, 할 거지. 다행이다.
별빛이 내린다.
오, 완전 잘 어울려 이거. 잠깐만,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? 야, 우리 패치 오늘 나가서 동전 좀 많이 받겠는데요? <laughs> 아, 뭐야, 우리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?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춥지도 않고 또, 아, 역시 우리 환상의 각설이야. <laughs> 컨디션 좋냐고요? <laughs> 아, <laughs> 근육이 최고야? 갑자기 소리를 질러 나한테? 근육이 최고라고? 아, 소리를 질러가지고 네 안에 있는 근육을 자극시킨다. <laughs> 그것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아. 도망가지 마 이드야. 어이 어이, 근육을 자극시켜줄게. 뚝배기. <laughs> 너 지금 나 내려다본다? 야, 많이 컸네? 이드야, 너 좀 실수한 것 같다 지금. 이거 가질래? 화려한 머리핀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오케이, 합격. 아, 눈 옆에 눈곱처럼 달았구나. <laughs> 아, 눈 다래끼 났어요. 우리 이들. <laughs> 생각하는 게 너무 조금 한계가 있던 게 네 눈이 머리였구나. 아, 머리 크기가 작았네요. 그래서 동네 바보였네. 아, 눈알핀이라 부를게요, 여러분들. 눈알핀. 눈알핀 하이드. 아니, 눈알핀 하이드. 아니, 어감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들 저의 섬에 버려주길 바래. 필요 없다는 아이템을 받으러 가는 겁니다. 절대 뭐 구걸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절대로 여러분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. 와, 뭐야? <laughs> 잠깐만. 방금 쉐어 아닌가요? 와, 깃발 뭐야? 아, 하지만 외관은 약간 저와 같은 파네요. 인상파시네, 인상파. <laughs> 약간 아, 쓰레기라고. 아, 쓰레기 이쪽으로. 자, 일단은 쓰레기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아, 이런 섬에도 쓰레기가 있습니까? 오, 대박. 아, 이거 쓰레기 맞아요? 아, 쓰레기가 너무 이쁘게 가지런하게 있는데? 제가 쓰레기 같은데요? 아,
일단 향 감사합니다.
야, 향 감사한고요.
아, 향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한 게 아니지. 내가 주워가는 건데. 목탁, 아, 목탁 감사합니다. 우리, 아, 내 머리가 더 목탁 같은데? <clears throat>
잠깐만. 약간 좀 수상한데.
아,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쓰레기는 다 주웠고요, 여러분들. 자, 한번 섬을 한 바퀴 볼게요. 대나무 카페, 와. 야, 이건, 이건 무슨 티죠? 야, 이거 홍차 아닌가요, 홍차? 나 홍차 좋아하는데. 아, 프리티예요. <laughs> 야, 어쩐지 어쩐지 아름다우시더라, 그쵸? 아, 여기도 아이템 다 이렇게 버려져 있구나. 학교 의자. 아니, 왜 이렇게, <laughs> 잠깐만, 아니. 선생님이세요? 아니, 왜 이렇게 학교 관련된 템이 많아? 아, 은퇴해서, 학교 은퇴하시고 도끼질,
뭐 임마? 찍히고 싶어?
너무 극과 극인데 선생님이라? 아, 적성 찾았지 뭐야. <laughs> 선생님 말 잘 들을게요. 저는 말 잘 듣게 생긴 학생 같죠? 그쵸? 그런 반장 같은 이미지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쵸? 조개가 어딨어, 해변가에? 저기서 제가 태어났어요. <laughs> 여기서 <laughs> 태어났다고요? 아, 잠깐만. 아, 아프로디테. 얼굴이 아파 보이시는데요? 아프로디테가 아니라? 장난. 장난. 뭐야? 와우, 와우, 와우. 야, 제 섬만큼 하네요. 오, 뭐 컨셉이 뭐야? 여기 우주인가요? 저 외계인이거든요? 저 여기서 살아도 될까요? 아니, 얼굴 딱 보면 외계인인데 그냥. <laughs> 아, 이거 쓰레기군요. 이거 쓰레기죠, 그쵸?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한 게 아니, 자, 쓰레기는 다 처리했고요. 와우. 야, 이거 자동차 뭔가요? 딱인데? <laughs> 야, 잠깐만. 아니, 이거 목탁 아닌가요? <laughs> 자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야, 어제 죄송. 표정 뭐야? 표정 뭐야? 죄송합니다. 와, 뭐야 여기. 잠깐만. 우와, 대박. 다리가 이렇게 또 감각적으로 잘 돼 있네. 와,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뭡니까? 아, 사이다예요, 사이다. 이 친구가 내가 볼 때 색이랑 맞추신 것 같아, 이거 지금 테이블도. 자, 이거 보다가 우리 문복이 집 보면 눈물 난다. <laughs> 와, 이건 또 누군가 빙티인가요? 아니, 동물집 맞아요? 좋겠네. 야, 이게 또 뭐야? 아, 잭슨. 아니 이렇게 애들 집 앞마다 뭔가 이렇게 하나씩 있네요. 아니 우리 집 앞은 와, 잠깐만. 꾸민 게 별로 없다고요? 아가씨 찾아 헤맸습니다. 아가씨 이거 <laughs> 진짜 이게 말이 안 나오는데? 클레오파트라시군요. 저는 파트라슈입니다. 아, 오늘 강아지 소리 많이 내네. <laughs> 자, 우리 비 내리는 호남섬 도착을 했고요. 형님 눈이 너무 무서운데. 아, <laughs> 잠깐만. 우리 둘 다 눈이 좀 이상. 아, 쓰레기 맞나요? 아, 정답. 우리 섬 무덤 꾸밀 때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옥이에요? <laughs> 아, 이걸 감옥으로 활용하면 되겠구나. 아, 잠깐만. 나 아이디어 얻었어. 여기다가 머슬이 자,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죠, 우리. 잠깐만, 사진을 어디서 찍을까? 여기 괜찮네. 내가 여기 서 있으면은 저 뒤에 서 계시면 될 것 같은데? 2층에? 자, 거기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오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자, 찍겠습니다. 이게 뭐냐고요? <laughs> 촬영. 자, 잘 찍혔습니다. 아주 잘 찍혔어요. 이게 바로 사진이지. 오케이, 오케이. 아, <laughs> 이건 뭐야? 아, 깃발인 건 아는데요. 아잉뿌잉. 벽지는 이게 딱이야. 그냥 바로 느낌 나는데? 아이구야. 다들 잘 지냈는가, 친구들? 설마, 패치야! 와우. 이거지, 이거지, <laughs> 이거지. 이거야, 이거야. 야, 우리 패치의 KK 하우스. 아, 야미는 키보드 파였구나. 아, 귀여워. 아, 웃는 거 봐봐. 오, 오. 야, 패치 좀 치는데. 오! 야! 오, 리듬 타는 거 봐봐. <laughs> 잘 어울린다.
<laughs> 아, 귀여워. 패치가 한심하게 보는 거 봐봐. <laughs> 아, 패치가 끊었네요. 와우! 배고파요? 많이 먹어요. 우리 야미 많이 먹어요. <laughs> 그래요? 많이 많이 먹어요, 우리 야미. 아이구야, 머리에 똥 싼 거.